안녕하세요. 오늘은 계속해서 누가 간호조무 이민을 지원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Who can apply 쪽을 클릭하시면 이제 누가 지원할 수 있는지 조건이 나옵니다. 첫 번째, 캐나다에서 살 의도를 가진 자. 두 번째, 이 해당 캐나다 간호조무 이민 프로그램을 지원할 수 있는 조건을 맞춘 자. 그러면 이 specific requirement 이쪽을 클릭하시면 이제 조건이 나옵니다. 기본 조건이 이 캐나다에서 체류하는 자, 이 프로그램은 현재 닫혀져 있고요. 이제 2026년 1월에 다시 오픈이 되겠죠. 그리고 이 조건으로 캐나다에 현재 체류하고 있어야 하며 캐나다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워크 퍼밋을 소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워크 퍼밋 종류로는 유효한 work permit, open work permit 종류가 되겠죠. 그리고 maintain status, 이 maintain status를 한번 설명하면 워크 퍼밋을 가지고 있었고 유효기간 때문에 유효기간 지나기 전에 다른 어떠한 워크 퍼밋을 지원하게 되었고 아직 결과가 캐나다 이민국으로부터 받지 않는 상태를 이 maintain 상태라고 부르며, 이 maintain 당시에는 비록 내 워크 퍼밋 유효기간이 지나더라도 마지막 해당되는 워크 퍼밋 그 내용에 충족하여 그대로 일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특수한 경우에 public policies라는 이 카테고리로 혹은 일을 할 수 있는 조건이 주어지게 됩니다. 이 public policy는 약간 특수한 경우이기 때문에 지금은 다루지 않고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구글이나 이렇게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경우에서는 이 워크 퍼밋 혹은 그 근무 경력으로 환산하지 않는데요. 첫 번째, 이 business visitor로 들어온 경우에는 근무를 하더라도 근무 경력으로 환산이 안 됩니다. 그리고 학생인 college나 university 학생인 경우 study permit을 가지고 있는 동안에 근무는 근무 경력으로 환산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캐나다에 현재 체류하지만 더 이상 근무를 할 수 없는 요건일 때는 아래에서 이제 예를 들면 public policy라는 것을 통해서 한번 해당 프로그램을 들어갈 수 있는데 이 부분은 다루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다른 상태로 캐나다 내에서, 캐나다 외에서 지원하는 경우, 그래서 이것도 프로그램은 닫혀져 있고 이제 한국이라든지 제3국에서 지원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향후에 다시 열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언어 능력이고요. 이 클릭해 보면 언어는 이 레벨 4라고 되어 있는데 통상적으로 이제 IELTS 4.0대를 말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한 가지 어불성설이 있는데 이민 영주권 지원할 때는 IELTS 4.0의 기준을 요하지만 실제적으로 영주권을 지원하기 전에 만약 캐나다 간호조무 college를 입학을 위해서라면 이 IELTS 6.0의 점수를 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는 IELTS 6.0은 처음에 학교 들어갈 때 취득하셔야 되고 향후에 이 뭐 영주권 지원할 때는 4.0이라는 성적만 있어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학력 기준이고요. 네 번째 학력 기준에서는 이 Canadian High School Diploma or higher 되어 있는데 즉 고등학교 졸업 이상의 학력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관련되는 근무 경력을 가지고 있거나 혹은, 그래서 두 가지 형태로 들어갈 수 있는데 첫 번째는 근무 경력이 있으신 분, 두 번째는 해당 간호조무 college를 졸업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한번 보면 근무 경력은 예를 들어서 캐나다에서 근무를 했다라고 하면 이 NOC National Occupation Code라고 해서 44101이 있는데 예를 들면 Home Support Worker, Caregiver 혹은 Related Occupation에서 일한 경우, 그리고 NOC 33102라고 있는데 Nurse Aide 등등으로 근무한 경우에는 이제 최근 3년 안에 계속적으로 6개월 이상의 풀타임, 즉 30시간, 주간 30시간 이상의 근무한 경우에 근무 경력으로 인정해서 요건을 갖춰서 영주권을 지원할 수 있고요. 만약에 근무 경력이 없어도 캐나다 간호조무 college라든지 여기에서는 캐나다 내 학교라고 정확하게 말하지 않기 때문에 전 세계 어느 college도 가능하며 최근 2년 중에 관련된 간호조무 6개월 이상의 코스를 졸업하셔서 아마 졸업장이랑 성적표 등을 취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인가요? 예, job offer. 이 job offer는 내일 다음에 자세하게 다루기 때문에 오늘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 admissible to Canada로 어떠한 범죄라든지 캐나다에 정상적으로 체류할 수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 job offer 관련돼서 한번 중요한 부분이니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